삼성물산이 베트남에서 벌이고 있는 항만 부두 건설 공사 현장에서 붕괴 사고가 나 10여 명이 숨졌습니다. 거푸집을 청소하던 도중 가설물이 무너져 매몰되면서 변을 당했습니다. 박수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형 철골 구조물들이 처참하게 내려앉았습니다. 현지 시각 어젯밤 8시쯤 삼성물산이 베트남 중부 지역에서 벌여온 철강단지 항만 부두 건설 공사 현장에서 가설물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 사고로 베트남인 근로자 13명이 숨졌습니다. 또 29명이 다쳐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두세 명이 매몰돼 있는 것으로 추정됐지만 수색 결과 매몰자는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삼성물산 측은 근로자 40여 명이 거푸집을 청소하던 중 사고가 났다고 전했습니다. 베트남 당국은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삼성물산은 철강 선적과 하역 작업을 할 항만 부두 공사를 2012년 2월부터 맡아 내년 5월 완공을 목표로 작업을 진행해 오고 있었습니다. KBS 뉴스 박수현입니다.